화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도 어, 모두 여덟 품종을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뭐 꽤 괜찮은 품종들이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어, 한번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은 거의 금계라 해도 과언이 아닌 산반녹호가 되겠고요. 자, 이 번은 아주 초세가 좋은 삼홍이 되겠습니다. 삼 번은 정말 예쁜 복륜한촉이고요. 사 번은 원명두촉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은 예쁜 사피고요. 자, 육 번은 복륜소심 송죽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은 꽤 괜찮은 그런 중투호가 되겠고요. 마지막 팔 번은 어, 황두와 금맥 세촉의 꽃 하나가 달려있는, 어, 난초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여덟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봅니다. 찬찬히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은 어, 꽤 괜찮은 산반녹호 전진 한촉이 되겠습니다. 어, 자, 잘 보이시죠? 자, 이렇습니다. 거의 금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멋진 산반녹호입니다. 엄청난 후육이고요. 어, 잎이 단단한 그런 후육의 개체이고 잎장마다 아주 산반호가 잘 들어있는 그런, 어, 멋진, 어, 산반녹호의 계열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 보이십니까? 자, 요렇게 잎장이 다섯 장이고요. 어, 눈도 큼직한 게 이렇게 하나 달려 있고요. 자, 밑에는, 어, 민눈은 제가 제거를 다 했습니다. 요렇게 제거를 하고 뿌리는 요렇습니다. 새 뿌리 두 가닥 내리고 있고요. 기존 뿌리 네 가닥이 요렇게 있고요. 자, 요런 멋진 후육의 산반녹호가 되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한번 키워볼 만한 멋진 종자가 되겠습니다. 자, 요놈은요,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이 팔 밀리미터 나오는 그런, 어, 산반녹호가 되겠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 번은 아주 강건한 삼홍 두촉이 되겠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강한, 음, 삼홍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삼홍의 꽃은 원판성에 가까운 아주 적홍색의 멋진 꽃이고요. 전시회에서 항상 상위 클래스에 올라가는 그런 멋진 홍화이죠. 자, 이 꽃사진 보시면요, 정말 예쁘고 짙은 홍화입니다. 자, 본 상품은요, 잎장이 여섯 장이고요. 어, 전진촉도 여섯 장이고요.
어, 아주 강건합니다. 엄청 두텁고요. 잘 키워진, 어, 키를 키우지 않고 아주 옆으로와 두께를 키운 그런 멋진 삼홍이고요. 전진촉은 무늬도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뭐 전시회 나가도 될 만큼 아름다운 스반 무늬를 갖고 있는 그런 멋진, 어, 삼홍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삼홍이고요. 자, 눈도 지금, 어, 왕방울만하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 큽니다. 내년에 꼭 이모작 할 것 같아요. 무조건 이모작 한다고 봐야 되겠죠. 자, 뿌리 깨끗하게 괜찮습니다. 뿌리 괜찮고요. 자, 아주 좋은 이런 삼홍입니다. 아이고, 참 좋습니다. 자, 요런 삼홍 엄청 두터워요. 무늬도 아주 아름답죠. 자, 그래서 요 놈은요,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이 일 점 일 센티미터는 넘고 일 점 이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그런 삼홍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은 아주 예쁜 복륜 한 촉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자, 복륜도 이런 기품의 복륜은 참 보기 힘듭니다. 자, 보이십니까? 기부까지 무늬가 아주 굵은 무늬가 잘 꺼여져 있죠. 엽성 또한 아주 빳빳이 서서 굉장히 아름다운 엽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이래, 이래봐도 아름답고 저래봐도 아름다운 멋진 복륜입니다. 자, 요런 복륜이고요. 어, 요놈은 잎장이 지금 현재 다섯 장 반이죠. 자, 그 쏙장이 자라고 있는데요. 자, 요놈이 다 자라면 잎장이 다섯 장이 되고, 아, 좋습니다. 무늬 한번 보세요. 아주 기부까지 그대로 끝까지 무늬가 다 있죠. 이렇게. 이럴수록 귀티가 나고, 어, 아름답습니다. 이제 안에는 진녹이고요. 어, 거의, 어, 황색 가까운, 음, 그런, 어, 무늬색을 갖고 있는 아주 예쁜 복륜입니다. 자, 뿌리 정말 좋죠. 자, 요렇게 뿌리 그대로 살아 있고요. 자, 여기 눈이 현재 요렇게 붙어 있는데 약간 밑달린 촉을 지-, 음, 떼낸 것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눈도 약간 밑달린 듯한 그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어, 제가 키울 것 같으면 저거, 저 눈을 끌어버릴 텐데, 어, 가져가시는 분이 결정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아름다운 복륜입니다. 자, 충분히 보고 즐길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복륜이죠. 자, 어, 길이는요, 한 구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폭도 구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런 아름다운 복륜이죠. 자, 가격은 그래서 온 동네 구로 시작해서 구로 끝나니까 가격도 구만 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만 원입니다. 사 번은 원판항아 원명 두촉이 되겠습니다. 자, 원명입니다. 자, 원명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대통령상이 걸려있는 그런 전국대회, 함평대회를 나가도 항상, 어, 일 등하는 난초들과 어깨를 겨루는 그런 멋진, 어, 원판 항아이죠. 화형 아주 좋고요. 화근 거의 없고요. 어, 아주 짙은 황색이 발군인 그런, 어, 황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놈은요, 맨 뒤쪽은 다섯 장, 앞에는 네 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굵은 눈이 이렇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어, 뿌리는요, 어, 둘, 넷, 여섯, 일곱 가닥인가요? 어, 긴 뿌리 일곱 가닥이 있고요. 자, 요거는 이제 이십사 년 촉에서 눈을 이렇게 실하게 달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자기 괜찮아요. 어, 뭐 농사 짓기에는 아주 괜찮은 거죠. 그래서 요 눈이 트고 나면 저 가운데 잘라도 또 새로 저, 음, 농사를 지을 수도 있는 그런 원명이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폭은 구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원명이고요. 어, 아주 자기 괜찮은 원명. 가격은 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오 번은 사피반입니다. 사피반 세촉인데요. 자, 무늬도 꽤 괜찮게 잘 들어있죠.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어, 맨 뒤쪽에도 이렇게 무늬가 남아 있습니다. 자, 가운데 쪽에도 무늬가 이렇게 남아 있고요. 그 소멸이 더디다는 뜻이죠. 자, 요런 사피들은요, 어, 질소질 비로만 끊어주면 정말, 어, 멋진 그런 무늬를 나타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 사피반이고요. 자, 세촉이고, 어, 작 괜찮죠? 자, 전진촉에서 이제 이렇게 쇠뿌리도 요래 내리고 있고요. 뭐 눈은 저, 저 이십사 년 촉이니까, 어, 무조건 달려 있을 것이고요. 자, 이 뭐 뿌리도 두 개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요 세로 요렇게 요렇게. 자, 원래 기존 뿌리도 괜찮습니다. 자, 요런 형태의 사피반입니다. 자, 그래서 요놈은 십칠 센티미터에 칠 밀리미터 정도가 되는 그런 사피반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자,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육 번은 어, 복륜소심 송죽이 되겠습니다. 자, 복륜소심 송죽인데요. 뭐 송죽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아주 뭐 우리나라에서 어, 지화자와 더불어서 복륜소심계의 쌍두마차를 이루고 있고, 어, 옛날에는 아주 고가였던 그런, 어, 난초이기도 합니다. 화형이 아주, 어, 좋고 대륜의 꽃이고요. 어, 복륜밥도 아주 많이 잘 먹었고요. 사진에 나가는 것은, 어, 제가 피워서 전시에 출품을 했던, 어, 그런 복륜 두 대 올린, 음, 꽃을 두 대 피운 그런, 어, 송죽의 모습이 되겠지요. 자, 요 본 상품은요, 가운데 발버가 있고요, 뒤에 한쪽 있고 앞으로 두 촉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발버를 기준으로, 어, 약간 비튼다든지 떼놓으면 양쪽으로 신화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유리한 위치에 있는 그런, 어, 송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뒤에 촉들은 뭐 세력이 별게 없는데요. 자, 전진촉은 이미 세력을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잎장수가 다섯 장이 되었고요. 뿌리 뭐 나름대로 깨끗합니다. 아주 잘 받아낸 그런 거고요. 여기 이미 눈이 벌써 이만큼 커졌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런 송죽의 모습이고요.
자, 요 송죽은요, 어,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팔 밀리미터가 넘습니다. 그런, 어, 꽤 괜찮은 송죽. 자, 요 송죽의 가격, 요 송죽 세 촉의 가격은, 어, 칠만 원입니다. 자, 칠만 원입니다. 칠 번은 꽤 종자성이 좋아 보이는 중투호 세촉입니다. 자, 가운데 촉에서요, 어, 가운데 촉이 좀 노촉이었는데 가운데 촉에서 양쪽으로 신화를 두 개를 받아 올렸어요. 자, 그런데도 나름대로 이 세력을 갖추고 잘 나와줬습니다. 어, 전진 무늬는 황색이고요. 어, 둘 다 아주 그 예쁜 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갓선 아주 짙은, 어, 녹색을 띠고 있고요. 색 대비가 아주 좋은 신화를 쏘아 올렸죠. 자, 모촉도 저는 아주 광엽에서 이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어, 세력을 좀 받으면 이놈들도 광엽으로 가면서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런 예쁜 중투호이고요. 자, 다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전진촉 한 입장에서 이렇게 쫙 점이 요게 하나 꼭 찍혔어요. 요렇게 요거만 없었더라면 완벽할 뻔했는데 요 한 점 때문에 작품 경상도 말로 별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거나 한 촉에서 예쁜 두 촉의 신화를 올린 멋진 중투호이고요. 어, 두께도 상당합니다. 자, 그리고 그런, 어, 중투호의 모습이고요. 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도 뭐 나름대로 양쪽에서 잘 내려져 있고요. 자, 요 신화에서는 눈이 이미, 눈이 이미 굉장히 굵어졌습니다. 어, 이렇게 굵은 눈을 갖고 있고 새뿌리들도 마구마구 지금 내리고 있는 그런 상태이지요. 자, 이쪽도, 어, 새뿌리들이 막 내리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어, 두 촉을 올리면, 어, 내년 가을쯤 되면 다섯 촉이 되니까 두 촉, 한 촉, 두 촉 이런 식으로 나누어 키우셔도 되고 약한 쪽에 가운데 촉을 붙여서 두 촉, 세 촉으로 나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 놈은 길이가, 아, 요 놈, 요 신화를 쟀습니다. 모촉 잰 게 아니에요. 요 신화를 쟀는데요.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아, 모촉은 상당히 광엽이에요. 넓어요. 자, 그런, 어, 중투호 세촉. 가격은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마지막 팔 번입니다. 마지막 팔 번은 황두화 금맥이 되겠는데요. 어, 아주 최상작의 세촉에 꽃대를 하나 달고 있는 그런, 어, 멋진 세력의 금맥이 되겠습니다. 자, 요 꽃은 이미 차광에는 실패했기 때문에 예쁜 두화를 피울 겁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어, 화형을 지닌 두화 중에 하나가 바로 금맥인데요. 화통 처리를 잘했다면 이제 황색을 아주 강하게 띠는 그런 이제 황색이 이 있는 그런 두화를 피워서 이제 전시회 출품을 했을 텐데요. 자, 요놈은 이제 조기 차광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녹화로 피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어, 금맥 세 촉이고요. 자, 전진 한 촉, 전진 두 촉이죠. 한 촉에서 두 촉을 쏜 거예요. 어, 그래서 아주 강하게 뭐 잎장이 둘러이 여섯 장, 뭐 이거는 둘러이 네 장, 어, 모촉은 여섯 장, 뭐 이런 식으로 아주 강한 그런 세력을 지닌 어, 황도화가 되겠고요. 어, 원래는 그냥 요 꽃은 확인만 해주시고 내년에 이제 여러 대를 올려서 전시에 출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뿌리들이 뭐 그 꽤 괜찮죠? 이제 요런 뿌리들이고 세력도 좋고요. 어, 요렇게 분리해서 판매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만은 분리를 하기에는 조금 세력이 아까웠어요. 그래서 어, 아예 이렇게 꽃을 붙인 채로 판매에 나왔으니까 한번 가져가셔서, 어, 내년에 또 후내년에 계속해서 꽃을 한번 피워서 전시회 출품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 아주 좋아요. 음, 그런 금맥의 모습입니다. 모두 세촉의 모습이고요. 자, 요놈은요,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가 되고 폭이 십일 밀리미터, 일 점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그런 금맥입니다. 그래서, 어, 요 금맥의 세촉의 가격은 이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요 금맥의 가격 이십일만 원입니다. 어, 이렇게 화요일 아침에도, 어, 여덟 품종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찬찬히 한번 살펴보시고, 어, 마음에 드는 품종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은 제 난실 전체 모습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뭐 그렇게 좋은 난초는 없고요. 그냥 분수만 많을 뿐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언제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